네. 과학기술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최민희 위원장님과 선배 동료 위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전 유성구을 국회의원 황정아입니다. 오늘 존경하는 위원님들을 모시고 과학기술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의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본 법안의 제안 이유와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행 과학기술기본법은 국가연구개발사업의 예산 편성 과정에서 과학기술자문회의 심의를 거치도록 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이 과학기술자문회의 심의 결과를 매년 6월 30일까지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알리면 기획재정부 장관은 과학기술자문회의 심의 결과를 반영하여 다음 연도 예산을 편성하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2024년 예산 편성 과정에서 윤석열 정부는 정치적 논리로 IMF 때도 삭감하지 않았던 R&D 예산을 4조 6천억 원이나 대폭 삭감하였습니다. 이 유례없는 예산 삭감은 그동안 정부가 수립한 중장기적 방향과도 맞지 않는 명확한 근거도 기준도 없는 삭감이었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국가 R&D 정책의 신뢰도는 땅에 떨어졌고 연구 현장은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청년 연구자들의 이탈은 가속화되어 연구를 포기하는 연포자가 속출하고 있고 국가 석학마저 예산이 부족해서 중국으로 자리를 옮기는 참담한 상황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대한민국 미래가 고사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과학계에서는 R&D 예산 참사라고까지 칭하는 이런 일이 다시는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과학계의 자율성과 전문성을 존중하기 위해 마련된 과학기술자문회의 심의가 형해화되는 것을 막기 위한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이에 기획재정부 장관이 과학기술자문회의의 심의 결과를 변경하여 국가연구개발사업 예산을 재조정하는 경우 그 내역과 사유를 지체 없이 국회에 보고하도록 하고 공청회를 개최한 후 국회의 동의를 얻도록 하는 견제장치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본 의원 등 15명의 의원이 공동 발의한 법안을 심사하시어 부디 원안대로 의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속 가능하고 예측 가능한 국가 R&D 시스템 구축을 위해서 과학기술기본법에 대해서도 과기부가 전향적인 태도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R&D 분야의 전문성도 없는 기재부와 대통령실이 과기부를 패싱하고 상황처럼 국가 미래 먹거리를 좌지우지하는 일이 다시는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R&D 그 예산에 있어서 이제 재정 당국에서의 어떤 뭐 조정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려를 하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재정 당국이 과기자문회의의 의견을 더욱 존중해야 된다는 의미로 저는 이해를 하고요. 그 우려하신 부분이 문제가 안 되도록 재정 당국과 협력하고 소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